자, 시편 23편 1절부터 4절 말씀까지. 자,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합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받기 전에 우리 로마서 8장 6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암송합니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2023년에 문을 여신 수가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성전을 건축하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여러분 모두가 산에 올라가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임마누엘의 믿음. 한 번 더. 임마누엘의 믿음. 자, 시편 23편 여러분이 너무 잘 아시겠지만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의 고백이죠. 다윗의 노래이기도 한데 다윗은 이 시편 23편을 통해서 나는 부족하지 않고 난 두렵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임마누엘의 믿음 때문입니다. 히브리서를 보면 다윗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을 가슴에 품고 그 믿음을 뭐로 부족하지 않고 두렵지 않은 삶을 살았던 많은 사람들이 내용이 나오는데, 자, 히브리서 11장 32절부터 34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물리치기도 하며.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이기기도 하며, 행하기도 하며, 받기도 하며, 막기도 하며, 멸하기도 하며, 피하기도 하며, 강하게 되기도 하며, 물리치기도 하며. 자, 여러분 여기까지는 우리가 기대하는 신앙인의 모습이고 믿음의 역사들을 말하고 있어요. 믿음으로 행하면 이러한 놀라운 역사, 이기는 역사, 승리하는 역사, 강하게 되는 역사, 물리치는 역사, 승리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35절부터는 믿음의 색깔과 신앙의 색깔이 좀 달라져요. 자, 35절부터 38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합니다. 시작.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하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이게 복음이죠. 부활만을 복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진정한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그 부활이 복음입니다. 십자가와 부활, 이 모든 것이 복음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에는 바로 이 두 가지가 함께 담겨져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기 안에 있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진짜 믿음 되기를 원하고 또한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지불했던 대가들이죠. 그런데 그 대가가 누가 시켜서가 아닙니다. 피할 수 없었기 때문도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들은 얼마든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 놓아버렸다면, 그 사명만 놓아버렸다면 얼마든지 그 고난 당하지 않아도 되었고 그 핍박과 그 죽음의 길을 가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런데 저들은 그러지 않았어요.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어떤 고문도 고통도 죽음조차도 두렵지 않다라는 거죠. 여러분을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주님을 위해서 여러분의 믿음의 수준은 어느 정도에 머물러 있으십니까? 오늘도 여전히 우리가 진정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이라면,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부르신 성도라는 것을 믿는다면 마땅히 우리 또한 부족하지 않고 어떠한 것도 두렵지 않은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성도여야 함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23편 4절 말씀, 오늘 본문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아멘. 따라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이 말은 두려움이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의 여정 가운데 두려움은 당연한 거죠. 왜 두려움이 없겠어요? 세상에 감당할 수 없었던 다윗도 인간이기 때문에 믿음이 있어도 고난은 고난이고 사명이어도 아픔은 아픔입니다. 그러므로 부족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겠다라는 그 말은 두려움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고 살아도 두려움과 염려는 있습니다. 당연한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 때로는 걱정이 밀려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두려움이 있지만, 부족한 것 투성이지만, 염려가 있지만 그것을 표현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모진 환경 속에서 마음속에 그 두려움이 두려움으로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말하고 믿음을 표현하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쉬운 일입니까? 한다고 하면 그냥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그러기에 자신의 의지로는 이렇게 할 수 없는 거예요. 인간은 늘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한다 해도 언제든지 그 마음과 생각은 바뀌기 마련이기 때문에, 인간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는 우리이기 때문이 그렇다는 거죠. 어떤 목사님이 유학을 가셨는데 유학 생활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다른 것은 그래도 다 참을 수 있는데 이 한국 음식 먹고 싶은 것은 도저히 못 참겠다라는 거예요. 너무 참기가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국 음식을 먹고 싶은데 참을 수가 없어서, 근데 먹으면 되는데, 그러나 이 한국 음식의 독특한 향 때문에 이 젓갈이 들어간 김치를 먹었다가는 3일 동안 외국 사람 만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냄새가 나서. 근데 여러분, 우리는 몰라요. 이 집 음식이 저 집 음식이고 저 집 음식이 그 집 음식이기 때문에 우리는 못 느껴요. 근데 우리와 같은 음식을 먹지 않는 외국인들은 우리 음식에 독특한 냄새가 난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외국 사람들 이렇게 지나가면 특유의 향이 있잖아요. 특유의 향. 즐기는 음식으로 몸에 배어있는 향기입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한 3개월은 그래도 빵으로 어찌어찌 막 살았는데 된장찌개가 너무너무 먹고 싶더라는 거예요. 보글보글 두부 들어간 거, 그 구수한 향, 그게 너무너무 먹고 싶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3일 동안 사람 안 만나야 되겠다. 도저히 못 참겠다. 그래서 토요일 날 오후에 된장찌개를 하숙집에서 끓여 먹었답니다. 너무너무 행복했대요. 그런데 하숙집 주변에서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이게 무슨 냄새냐고. 이게 도대체 무슨 냄새냐고. 막 웅성웅성 밖에서 난리가 난 거예요. 에이, 그래 잠잠해지겠지 했는데 냄새 난다고 신고를 한 거예요, 경찰에. 그러니까 경찰이 와가지고 경찰조차도 막 코를 막으면서 이게 무슨 냄새야, 와! 와! 하면서 무슨 냄새냐고. 그래서 아, 이거 한국 음식 냄새라고 그랬더니 아니 무슨 한국 음식 냄새, 이게 꼬랑내가 나냐고, 너무 괴롭다고. 그러니까 아, 아니라고요, 된장찌개라고 하면서 인터넷 찾아가지고 보여줘. 이거라고, 이거 이 음식 냄새라고 보여주니까 아, 그래도 같이 사는 동네인데 좀 조심 좀 해달라고 하면서 그냥 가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경찰을 보내고 나서 집에 혼자 있는데 아, 화가 막 나더라는 거예요. 아, 뭐 화가. 아니 된장찌개 하나 끓여 먹었다고 날 경찰에 신고를 해? 막 화가 막 나가지고, 그러면 안 되지만 열받아가지고 그날 저녁에 청국장을 끓여 먹었답니다. <laughs> 지금도 이신산 집사님은요, 청국장을 끓이면 3일 동안 문을 열어놓으시나요. 그래서 끓여도 집에서 안 끓이고 베란다에서 끓이신답니다. <laughs> 청국장을 끓이니까 막 자다 말고 막 사람들이 막 일어나가지고 아니 이건 도대체 무슨 냄새냐 이거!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면서 주민들이 막 잔뜩 몰려와가지고 한다는 말이, 야 이건 도저히 못 참겠다. 차라리 아까 낮에 먹고 끓여 먹은 그거 먹어라 차라리. <laughs> 그렇게 부탁을 하고 <laughs> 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들이 그렇게 원하면 그렇게 하겠다고 <laughs> 했답니다.
자, 여러분, 인간은 한계가 있어요. 이 남에게 싫은 소리 들으면 갚아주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그게 인간이고, 부족함 앞에 부족함을 느끼고 그리고 부족함을 말하고 싶은 게 인간이고, 죽음 앞에 두려움을 느끼고 두려움을 말하고 싶은 것이 인간이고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렇다면 지금 다윗이 지금 나는 부족하지 않다고 고백하고 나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 두려워하지 않겠다고 하는 이 고백은 결코 자신의 의지로 나온 고백은 아니라는 거죠. 사람의 생각으로 나온 고백은 아니라는 거죠. 그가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이 그를 부족하지 않고 두렵지 않게 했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이 임마누엘의 믿음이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는 거죠. 주님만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곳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도, 주님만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곳이 사자굴이라 할지라도, 주님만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곳이 풀무불이라 할지라도, 주님만 나와 함께 하신다면 그곳이 골리앗 앞이라도, 주님만 나와 함께 하신다면 가난과 질병 앞이라도 나는 부족하지 않고 두렵지 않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이 내가 어떤 환경, 어떤 상황, 어떤 형편에 처해 있든지 영원히 나를 사랑하시고 영원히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는다면 더 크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원하든 내가 원하지 않든 여러분, 언젠가 우리 부모님도 우리 곁을 떠날 것입니다. 언젠가는 자식들도 자신들의 삶이 바빠서 점점 점점 내게서 멀어질 것입니다. 언젠가는 우리의 건강도 내게서 멀어질 것이고, 언젠가는 물질조차도 필요 없을 때가 올 것입니다. 어쩌면 정신마저도 내게서 멀어지고 시력마저도 내게서 멀어지고 어느 순간엔 내가 내가 아닐 때가 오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다 멀어져도 다 떠나가도 마지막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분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43장 1절로 4절, 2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합니다. 시작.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따라하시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한 번 더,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믿으시면 아멘. 믿으시면 아멘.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물 가운데 있어도 불 가운데 있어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과 영원히 함께 하실 텐데 여러분은 주님과 함께이십니까? 주님은 여러분을 사랑한다 라고 하시는데 여러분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여러분이 주님과 함께라면, 여러분이 주님을 사랑하신다면 여러분은 그 주님의 사랑을 얼마나 느끼고 계십니까? 시편 23편 4절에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말씀을 원어로 보면 그냥 지팡이 그냥 막대기가 아니에요. 한 지팡이 한 막대기입니다. 한 지팡이 한 막대기. 따라하겠습니다. 한 지팡이 한 막대기. 이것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가운데에서 그 속에서 다윗이 느끼고 있는 하나님 사랑에 대한 믿음입니다.
우리도 오늘 이 시간 우리를 위해서 주님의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와 막대기를 여러분 믿음으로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한 지팡이입니다. 한 막대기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주님 손에 들려있는 지팡이와 막대기가 마치 나 하나만을 위한 지팡이인 것 같고 나 하나만을 위한 막대기인 것 같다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모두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다윗은 그렇게 느끼지 않았어요. 그렇게 보이지 않았어요. 마치 불꽃 같은 눈동자로 모두를 보는 게 아니라 나만 보는 것 같은 거예요. 나만을 위하여 그 지팡이를 들고 계시고 나만을 위하여 그 막대기를 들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이 많은 분들 중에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가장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까? 이 중에서 오직 한 사람의 예배를 받으신다면 누구의 예배를 받으셔야겠습니까? 이 중에서 하나님이 오직 한 사람을 축복하신다면 누가 그 축복을 받아야 하겠습니까? 이 중에서 하나님이 오직 한 사람의 기도가 필요하다면 누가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이 중에서 하나님이 오직 한 사람의 물질과 시간과 몸으로의 헌신이 필요하고 원하신다면 누가 헌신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은혜 받아보셨어요? 여러분 진짜 은혜 받아보셨습니까? 진짜 하늘로부터 내리시는 진짜 하나님의 은혜, 나의 가슴을 꽉 채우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받아보셨어요? 여러분 은혜 받으면요, 하나님이 나만을 위한 하나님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은혜 받아보셨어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데 마치 나만을 위해 죽으신 것 같아요. 그 주님이 부활하셨다는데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부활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 은혜 받아보셨어요? 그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이 나만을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세상 모든 것들이 다 나만을 위해 만드신 것 같아요. 나를 위해 만드신 것 같아요. 나를 위해 준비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 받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그 사랑, 그 은혜를 고백하는 사람들은요, 부족하지 않고 두렵지 않습니다.
그러니 다윗처럼 힘들어도 가는 거고요. 부담돼도 가는 거고요. 내 안에 오직 믿음이 믿음 되기를 원하고 사명이 사명 되기를 원하면서 묵묵히 주의 길을 감당하는 거죠. 그들을 가리켜 오늘 말씀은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알고 있는 그 주님, 우리도 알고 있습니다. 다윗이 믿었던 그 주님, 우리도 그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주님 날아가는 그날까지 우리 또한 그분을 향한 우리 안에 있는 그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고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으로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 지키기가 점점 힘들어지고 어려워지는 이 험한 세상, 이 세대 속에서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만 바라보고 자기만 위할 줄 아는 이 시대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교회를 맡기시고 가정을 맡기시고 직장과 사업장을 맡기셨으니 오늘 이 다윗의 고백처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의 고백으로 세상의 유혹에 넘어지지 말고 시험에 넘어지지 말고 힘들다는 한에 주저앉지 말고 시험은 통과하고 힘든다는 산은 넘어가고 그 사명의 짐을 감당해가는 진짜 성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분명하게 믿고 살아가는 진짜 성도, 그래서 부족하지 않다고, 나는 두렵지 않다고 말하는 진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